갑자기 날씨가 영하로 내려가더니 완전 겨울이 돼버렸어요. 콧물 나요. 오늘은 운동 안 가고 영상 편집을 마무리해서 보내줘야 하는 게 있어서 그걸로 하고 밥 먹고 그거 하고 자려고요. 오늘도 아마 밤새야 할 것 같습니다. 운동은 내일부터 파이팅! 어, 너무 시려워요. 정말. 지금 운동하러 가고 있어요. 어제 밤새서 영상 작업하느라고 운동 못 가가지고 지금 너무 졸린데 코치님이 오늘은 꼭 오라고 해서 가고 있어요. 운동하고 집 가서 바로 밥 먹고 잘 거예요. 뿅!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진 거죠? 날씨가 완전 겨울이야. 아, 겨울 너무 싫은데 오늘도 파이팅! 땀나고 유산소 마무리까지 하고 땀을 엄청 많이 흘렸어요. 이제 집에 가서 밥 먹고 오늘은 일찍 자야겠어요. 안녕. 오늘의 저녁입니다. 서브웨이는 운동 끝나고 오면서 사왔고, 어, 그리고 이것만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할 것 같아서 구운 계란 하나 추가해서 먹고, 엄마가 과일을 되게 많이 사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안 먹으면 또 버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하나씩 먹으려고 오늘은 키위 하나만 썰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먹으면 목 맥히니까 새싹보리 분말 탄 두유까지 이렇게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구운 계란이랑 엄마가 이 그 과일즙을 가져다 주셔가지고 이거랑 같이 먹고 출근하려고요. 그래가지고 가는 길에 먹으면서 갈 거예요. 안녕. 운동하러 왔어요. 오늘은 피티 아니고 개인 운동이라 아마 하체랑 어깨랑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열연하고 가겠습니다. 안녕. 땀, 땀. 오늘은 그 마이마운틴? 그거 삼십 분 조금 넘게 탔어요. 엄청. 유산소는 더 많이 해야 좋은데 아, 조금씩 늘려가고 있어요. 제가 원래 유산소 워낙 싫어해가지고. 땀. 집에 가서 이제 얼른 단백질 보충을 해주고 오늘도 일찍 자야겠죠? 안녕. 오늘은 이거 넣고 통밀 또띠아에다가 또띠아를 싸 먹을 거예요. 누가 맨날 내 식단 챙겨줬으면 좋겠다.
아보카도가 이렇게 됐어요. 처음 손질해본. 이게 뭐야?
오늘 저녁이에요. 엄마가 아보카도랑 과일을 갖다 주셔가지고 아보카도를 지금 처음 손질해봤는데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거 통밀 또띠아에다가 닭가슴살이랑 파프리카랑 당근이랑 양배추랑 양파랑 넣어서 두 개 만들었고요. 방울토마토는 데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거 머스타드, 이거 히긴즈 머스타드는 칼로리가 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즐겨 먹는 소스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운 계란이랑 레트로 파우치 하나 먹고 출근할 거예요. 오늘도 운동하러 왔습니다. 열연하고 갈게요. 안녕. 운동하고 올게요. 안녕.
운동 끝나서 두유 먹고 집에 가요. 오늘은 어
이, 삼 일차 운동을 했고요. 밑가슴이랑 어깨 운동했는데 근육이 너무 없어서 힘들었어요. 탄수화물 원래 백 그램에 단백질 백 그램 먹으라고 했는데 근육이 너무 없다고 탄수화물을 백오십 그램으로 먹으라고 했어요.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밥이 뚝딱 담백한 스팀 닭가슴살 마늘맛 요거 먹어야겠어.
안녕.
오늘 팔 운동해가지고 지금 <laughs> 팔이 후들후들 떨리는 것 같아.
오늘 저녁은 어 이거 뭐였지? 스팀 닭가슴살 마늘맛 백 그램이랑 단백질량을 오십 늘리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고구마가 백칠십 그램이거든요. 백오십 그램은 딱 못 맞춰서 고구마 백칠십 그램 에어프라이어에 구웠고요. 당근이랑 피망이랑 그리고 미니 사과 두 개 이렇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점심을 먹어서 주에서 먹고 나서 구운 계란이랑 이거 먹고 달걀 하나 먹고 그리고 두유 먹고 퇴근했어요. 완전 깜깜해.
오늘도 운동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피티 아니고 개인 운동이고요. 음, 유산소 십 분 타고 근력 운동 한 오십 분 정도 하고 유산소 삼십 분 하고 집에 갈 거예요. 불금 화이팅! 요즘에 약간 로우를 엄청 많이
했고, 그다음에 데드리프트는 이렇게 피라미드식으로 무게 늘려가면서 하고.
오늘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 현미 곤약밥에다가 이거랑 야채들이랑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 오늘 저녁은 맛있, 소스가 맛있다 백 그램 이거 좀 매운 커리 맛에다가 이 현미 곤약밥에 계란이랑 이렇게 데코해서 먹을 거예요. 이거는 반숙해가지고 이렇게 터트려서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잘 먹겠습니다.